따라딴. 지금 어, 해보슈. 너 얼공 했으니까.
왜? 나 얼공을 했어.
그래.
너도 얼공을 해!
싫어.
너도 얼공을 해! 나 이미 했다고 삼십 명 때.
싫다고. 싫다고, 싫다고.
너도 찍어, 너도 찍어.
아, 싫어. 이놈의 자식아. 어디? 이렇게 슬라임이 많은데 굳은 것도 많아요. 팩도 없고. 버려진 놈들. <laughs> 이거 제가 연하게 만들어줬어요. 원래 완전 보라색인데 얘가 만지니까 또 안 연해지네요.
씨, 죽을래?
아, 아니야, 아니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난 널 영상으로 찍어주겠어. 슬라임.
너 칠십 명 구독자 넘었어?
어, 팔십 명 됐던데.
씨, 팔십 명 구독자한테
아, 너 내 구독자였지?
너 구독 취소할 거야.
미안하군요, 친구. 아, 미안해.
취할 거야, 그치?
아, 미안해, 미안해.
근데 이미 나 계정 삭제돼가지고 구치 됐는데 저절로.
뒤질랜드. 나 요즘 영상을 안 열리, 안 열리고 있어. 구독자 떨어졌을걸? 나중에 확인해보자. 난 이렇게 또 편집을 해야 돼.
너 잠수 탔구나.
어, 나 잠수 탔어. 요즘 놀러를 많이 다녀가지고 얜 펜션 갔다 왔어.
난 펜션 갔다 오는 동안 계정이 삭제됐단다.
응, 나 진짜 너. 너 왜 날 구치했니? 나 네 채널 구독해줬는데.
그 저절로 됐다니까.
저, 저절로 됐다고?
어, 계정 삭제되자마자 됐어.
왜? 아야, 그러면 야. 그건 너
나 초기화하고 그거 다시 해야 돼.
사람들이 너네 이제 너, 너 이제 오랜만에 본다고 댓글 달 것 같아. 근데 만약 안 달리면?
응. 날 모른다는 거지.
어, 불쌍해.
몇몇 아는 사람도 있을 거야.
어, 맞아. 아는 사람 있지. 너 이제 삼십, 사십 명인가 그 정도 다 돼갔으면.
응. 나 이제 오십 명일걸.
오.
계정은 삭제돼도.
맞아. 나도 영 장수 타는데 칠십, 칠십구 명인가 팔십 명이 됐었어. 잠시. 으, 슬퍼.
오늘 영상을 좀 길게 찍네.
어.
왜냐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니까.
어, 나 이거 편집 안 하고 올릴 건데 괜찮니?
어.
오케이.
여러분, 저의 친구 이름은 장은율입니다.
여러분. 아니야. 아, 이미, 이미 공개됐어. 괜찮아.
그리고 저의 친구 얼굴은 좀 귀엽습니다.
음. 아니야, 나 머리카락은 공개했어. 너 봤을 거야.
어, 어, 맞아. 얼굴은 안 하고 핸드폰만.
저 이제 끕니다. 안녕.